여기 갈게요, 여기. 기종아 왔어?
네, 저 있어요.
어.
요쪽에 두 팀.
차 없다. 차 있다. 파란색 다시아 있다. 형 외곽 탈게. 어, 저 구상이 아주 땡기는데.
아, 제발, 제발. 에이. 밑으로 떨어졌네, 씨.
뭐야?
음, 나이스. 야, 형이 진짜 좀 실력이 많이 떨어진 것 같지 않냐, 기종아?
왜요, 왜요?
어? 아니, 오랜, 아, 요즘 피곤해서 솔직히 잘 안 돼.
왜요? 이번엔 다 안 돼요. 아,
형이 용이의 마음을 이해했다. 형이 용이 막 뒤지면 막 맨날 뭐라 했잖아.
네.
어, 뭐야?
어. <clears throat>
에이알 없으신 분 있어요?
나, 나.
엠포 여기 하나 남아요.
어디? 다 있으세요?
음.
뭐뭐 있으세요?
하나, 하나 오면 드릴게요.
네? 벡터?
구탄이요.
아, 구탄. 아, 그럼 안 돼요. 뭐 드세요. 엠포 먼저 드세요.
노란 핑에 있어요.
Hi hi.
그리고 차고집에, 차고집에 이렙 뚜껑이랑 이렙 조끼 하나씩 있어요. 일 층. 밖에. 엠포 드셨어요?
나 안 먹었어.
어? 아무도 안
내가 먹을까? 개머리판 있어?
네, 개물판 달아놨어요.
오케이. 그래서 나 차 끌고 가야지 뭐. 아, 정신 팔려갖고.
형, 도트는 있어요?
아, 아까 저 유에이지였으면 그냥 두 명 밀어버리고 잡는 건데. 아, 다시아가 힘이 없어.
그쵸.
이래서 랭커들이 다 유에이지 타는 거야. 볼?
형, 도트는 있어요?
음, 있어 있어. 탑만 줘.
가고 있어요.
감사용.
차, 차 노란 핑이 있거든요? 이쪽에. 아, 초록색 핑이.
총 남는 거 인- 어디 있어?
없어요. 다 방금 먹었어요.
총이 없어.
여기 옆으로 갈게요. 어, 기종, 기종이랑, 기종이 타고 오세요.
타세요. 이거 차. 어, 왜 차고집에서 이렙 헬멧이랑 이렙 조끼 안 드시고 왔어요?
먹었어요. 하이바.
하이바도, 하이바도 이렙 있었는데, 방 안에. 일 층. 일 층 방이요.
오.
<laughs>
나 쫄았잖아, 기종아.
저예요.
어.
집어넣.
유에이, 유엠피 쓰실 분? 없나요?
유엠피가 뭐지?
구탄, 구탄 중.
구탄총.
어, 나 줘.
여기, 여기 있어요. 저 있는데. 아, 일 등 해야지. 안 되겠다. 하, 기종아, 집중하자, 요번 판.
여기 에이케이 있어요. 여기 에이케이 있어요. 노란 핑.
음.
유엠피 어디다 줬어?
그, 초록색 핑이.
안 보이는데? 왔는데?
노란 핑에 오셔서 그거 드세요. 에이케이 드세요.
아, 내가 에이케이 쓸까?
배율 득.
나 줘.
뭐 먹었어요, 형?
음, 카구팔. 오! 가방 이 레벨 보면 말씀 좀 해주세요.
레벨이라. 본거 같은데 아닌가?
유엠피 못 찾았어. 포기.
자. 아니, 노란색 핑 확대해보면 있는데?
초록색
아, 노라.
아, 초록색 핑? 초록, 핑 지워봐, 기종아. <clears throat> 어, 어딨지? 누가 드셨나? 여기다 떨겨놨는데?
한참 찾았는데 안 보이더라고.
어, 없네요. 여기 떨겨놨는데, 여기다가. 팀장님이 드신 거 아니에요?
나 안 먹었어, 이 새끼야, 씨.
<laughs> 어, 왜 없어졌지? 어디 간겨?
형, 노란핑에서 에이케이 먹어요, 형이.
어, 내가 에이케이 먹을게요. 일로 오세요.
스카 여기 있네, 스카. 이게 스카 있네, 스카.
노란핑, 다시 찍어봐.
거기 근처.
여기야?
아니요, 아니요. 좀 더 앞에. 왼쪽이요.
왼쪽?
그, 스카 있네.
팀장님 저 따라, 차장님 저 따라오세요.
어.
이 근처에 있어요. 네. 여기.
어,
여기 이렙 조끼도 있어요.
버렸어요. 여기다가.
형. 배율.
생유. 여기 탄이랑 버렸어요.
여기 이렙 조끼. 음.
갈게요. 차가 저기 있다.
가방 바꿔줄 거야, 형?
아니, 괜찮아. 타, 뭐 들은 게 없어. 연막도 없고. 이사일.
빵빵사.
사백십.
응, 기름 좀 넣을게요.
기종아 일로 와봐. 아, 기종이 구급, 구급상자 두 개 주세요. 그리고 기종이가 하나 먹어.
밑에.
갈 수 있나? 오. 야, 한 번 받고 출발하는 게 왜 이렇게 느려진 것 같지?
네, 느려졌어요. 이인대마다 다 이거야.
털고 오세요. 이렉 가방 한번 말씀 좀 해주세요.
여기 이렙 하이바 있어요. 일렙 하이바 하신 분 오세요. 일 층에 있어요. 이렙 하이바.
이거 드세요. 여기 있어요. 이거 드세요.
하이바 내가 먹었어.
아니요, 이거, 이거. 소양기 드세요, 에이알.
음, 어디지? 조합집 먹어야겠다. 갈게요. 이제 애들, 애들 잡아서 사냥해야 돼요.
없어?
와, 아직도 싸워요.
어, 이쪽에 소리 났어.
네, 포친키 애들 싸워요.
어. 솔직히 존나 빨리 한번 지나가 볼까?
차 저걸로 바꿔가지?
앞에 있다. 앞에 있다. 앞에 있다. 어디 갔어, 이 새끼. 어, 여기 스칼.
어, 저 좀 지나. 이렇게 탄, 탄만 좀 먹어드릴게요.
여기 에이케이.
탄만 먹어주세요. 아, 쏜다. 언덕. W, 엔더블유. 어우, 새끼, 무서운 새끼네. 새끼 어디서 쐈지? 카고팔이었는데.
팔각정에 쏜 것 같아.
형, 여기 탄.
어.
구십.
어, 일 레벨인데 연막, 연막 세 개밖에 없어. 네, 충분해. 아니, 근데 팔각정 아닌데 창문 그대로인데? 능선에서 쐈거든, 나?
소리가 능선이었는데.
어.
보이네.
못 맞춰갖고 그냥 빠진 것 같아. 안 보이고. 나 그때 이런, 이런 원이었는데 밀배 걸렸어. 애들 다 수영 쳐서 가.
형, 찾았어요.
어디?
여기. 이제 딱 노란 핑집. 이 층 창문에 보였거든요.
음, 그래?
철창.
음, 저기 있었나? 아, 저기, 하긴 바위에 있다. 바위 쪽 지나갔다. 보이지? 옆으로 지나가는 거, 뛰어가는 거. 아, 한 명 이 층에 있네, 저기.
야, 하나 이 층에 있어요. 집 털고 있어요.
한 명 이 층에 있고, 한 명 일 층이고. 써봐. 아, 얘네가 위에 있다 여기로 내려갔나 보다. 그치? 집 터는 거 보니까. 원 열로 걸려라.
형, 꿀집.
음,
꿀집에 하나 또.
음. 꿀집에 두 명이네, 그럼. 아까 한 명은 그 밑으로 지나갔어. 아, 밀배다. 건너가자. 네, 빨리 갈게요. 차로 다, 차로 다 오세요, 차로.
차 여기 바로 아래 있어요.
빨리, 빨리. 보트 있을래는가? 아, 저기 있다.
있어요, 있어요. 바로 핑 있어요.
오케이. 아, 진짜 재수 존나 없다. 마, 말이 씨가 되냐, 어떻게, 이렇게?
응. 배 하나 또 타요.
왜?
뒤에?
네.
예, 이런 거라도 해줘야지 잘 보이지.
물에 들어갔어요. 아니요, 그거 거기 말고.
어디?
오른쪽 초밥집.
저쪽?
네. 배 움직이죠. 다리 밑으로 가는데?
그러니까 우리 이쪽으로 갈게요. 이쪽으로. 물 근처에 있으면 위험해.
형, 저희가 배 탄 데 있죠.
어? 어.
거기에 다시 하나 또 서 있어요.
수영치고 있나 본데? 공간이 없다. 보트 온다, 보트!
확인.
서있어, 가만히.
혼자, 형 혼자.
어, 혼자다.
탄 없어서 안 쓰겠습니다. 유엠피로 쏘면 거기까지 탄 안 날라가요.
여기 앞에 차 뭐냐? 아, 리스폰이구나.
괜찮. 형, 딴 데 쏜다.
어디? 우리 쐈어?
방금 나무에 한 발, 네, 방금 근처에 나무에 한 발 박혔거든요?
저 팔각정 아니야?
근처 나무에 한 발 박혔어요.
일단 원 보고 여기 있자. 여기 능선이라 괜찮아. 능선 밑이라. 뒤에서 쐈다.
쏜다.
이 방향. 야, 이거 해외 여기 있는데 보인다고? 되게 멀리서 쏘는 건데 이거?
네.
팔각정.
여기 팔각정이 아니구나.
팔각정에 애들 있어. 야, 방금 이거, 야, 건너편이다. 집 안에 들어가 있을게요. 왼쪽 집. 아니다. 이거 다시 빡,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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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뒤에 초록, 초록색 핑으로 갈게요.
형, 배 넘어와요. 넘어왔어요, 아까.
어, 오케이. 빨리, 빨리 가, 빨리. 넘어오기 전에 싸워야 돼.
건너편 아직도 있네, 애들.
어, 쟤네들이 쏜 거야, 나. 아, 그래. 팔각정에서 여기 보일 각이 아닌데. 끝에밖에 안 보이는데, 그치?
나 왜 안 돼?
사방팔방 다 보세요. 창문 다 깨시고.
이거 막혔어요, 형? 안 되네?
어, 여기 이거 안 되냐? 안 되는 것도 있어, 근데. 다리에서 소리 나는데? 물건도 아직도 있어. 대, 대단하다.
올 생각이 없나 본데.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삼백사십오. 좀 더 위로.
아, 저기 있네.
음, 보트 옆에.
보트 옆에 말고 옆에 또 있어요, 형. 누워있는 애.
음, 봤어. 기절 안에 저기 있어.
네. 가만히 있을게요, 저는.
보트 터뜨려버릴까?
터뜨려야 되죠. 형, 이건 여기 노란 핑에 싸워요, 애들.
하나, 둘, 셋, 넷, 다. 야, 뒤질 텐데, 저거?
보급오. 보급이 육십, 육십에서 칠십오 사이. 저희 바로 앞에.
음.
잘 보세요. 우리 원화 한 번 더 걸쳤다. 여기가 짱이긴 한데 일 평집이라. 아, 나갈 때가 문제인데, 그치?
저 차 갖고 있어.
어떡하지가?
능선, 능선으로 가야 돼. 아,
그러니까.
아까 능선에 두 팀, 혼자 있던 애랑 네 명. 죽었네요, 형. 경기장 쪽에서.
어, 많이 죽었을 거야. 열네 명이니까 열 명 남았네?
네.
오케이. 잘 볼게요.
어, 노란핑, 노란핑 근처에 아까 싸웠거든요.
동서남북 다 보세요. 음. 여기도 있을 거야. 지금쯤 왔을 거야. 해변가 쪽도. 근데 나, 나는 이 능선이 불안하다. 화장실 가서 보고 있을까?
바로 앞.
야, 여기 있다. 이쪽에 소리 났어. 초록핑.
네.
아마 넘어올 거야. 아홉 명 남았어요. 좀만 집중하면 일 등 할 수 있어요. 이제 보이면 그냥 방향만 딱 말하고 바로 쏘세요.
형, 더블유, 바로 우리 능선.
말하지 말고.
바로 능선 위에. 하나, 보이는 거 하나. 오른쪽으로 가요, 지금. 오른쪽. 저희 쪽으로 와요.
쏴.
둘. 하나는 기절.
한 명 저기 있네.
둘 기절.
컷.
저 좀 빨리 먹고 올게요. 탄이 없어. 또 쏘는데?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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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이 방향, 이 방향. 이 방향, 나무 뒤.
확인.
기준 빨리 와.
저 여기 있어. 안 먹으러 갔어요.
온다.
S방향에서 쏘거든요.
뒤에, 뒤에 집, 뒤에 집, 빨간색 지붕!
아, 씨발. 담벼락, 담벼락.
아씨, 어디를 모르겠네.
에스이, S, 담벼락. 다 죽었어?
둘.
온다.
수류탄 막 던지는데. 두 명.
두 놈.
Good shot.
오, 개멋있어.
아, 이게 안 나가. 형, 바로 앞,
아씨.
어디야?
바로 앞에 담벼락.
담벼락이 하나 더. Good shot.
형, 못 살려요. 못 살려요.
아니, 살릴 수 있어. 후라이팬이다.
아, 개멋있어. 이거 일 등, 일 등.
쟤네 두 명 남았네? 쟤 한 명 뛰는 거 보이지?
네.
이 대이 아니야, 이 대이?
약 빨고
형, 왼쪽에 시체 많.
총 안 먹어도 돼.
아, 저기 한 놈 뛰어가네, 앞에.
탄, 탄 좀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저.
응, 너 먹어.
탄이
<laughs> 수류탄 맞고 이제.
저 앞에 우리 나무까지 뛰어야 되거든? 나무 아니면 일 평집 먹어야 돼. 왼쪽 뛴다. 저 나무, 에스이 나무.
연막 깎아요, 이거.
카구팔이야? 어. 아이고.
하얀색으로 그냥 절대 안 보이고.
한 대? 아, 왜 안 나가, 총이.
한 명 뛴다!
둘, 하나 뛰었어요. 둘 다 뛰었어요.
바로 앞에 나무.
그 앞에.
저 나무, 나무, 나무. 오.
하나 더 있어요, 나무에, 형.
음.
하나 기절.
응, 그래.
그거 밑, 나무 밑에요.
어.
이렇게.
하나, 하나 남았어.
어, 그거, 그, 그 나무에 있어요, 형.
음. 잠시 형 피 좀 채울게. 죽지 말아봐.
이렇게.
나이스. 나이스!